반갑습니다. 비트짱입니다. 구월 오일 전체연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동평균선에 대한 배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배열로 되었을 때 상승분이 나올 것이고 롱 매수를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한 흐름대로 정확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저항대를 뚫어서 급하게 영상을 녹화 찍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이동평균선 매매 기법이 한 단계 더 상승이 될 거라는 걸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관점 복기부터 할 것인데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끝까지 다 보셔야만 저의 이동평균선 매매 기법을 완벽하게 흡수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부한다 생각을 하세요. 이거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칠 일선은 위로 지지받고 있어요. 칠 일선 지지받고 있고 육십 일선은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자, 이게 칠 일선을 타고 올라가다 보면은 이십일 일선이 아래에 범주돼 있지만 위로 올라올 거거든요. 이평선에 대한 배열 법칙을 아시게 되려면 정배열로 갈 때 칠 일선, 이십일 일선, 육십 일선 기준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칠 일선은 위에 있고 육십 일선 아래, 이십일 일선은 저 아래에서 지금 백구 케이에 위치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십일 일선이 칠 일선이랑 같이 맞닿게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면 칠 일선에서 타고 가겠죠. 그리고 이십일 일선이 더 위로 올라와줘서 이십일 일선에 맞닿는 구간에서 차라리 롱을 잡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칠 일선은 위에 있고 이십일 일선은 아래에 있을 겁니다. 육십 일선 더 아래에 있겠죠. 그러면 이십일 일선에 붙였을 때 롱을 잡을 것이고 손절가는 육십 일선 이탈 종가 마감으로 두면 됩니다. 그러면 손절가가 명확해지잖아요. 그런데 지금 구간에서 롱을 잡자니 매수세가 명확하지 않고 지지라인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일 때는 그냥 추세를 과감하게 버리고 확인 매매를 할 생각을 가지는 것이죠. 지금 이평선이 아직 형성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이루어질 차트라서 지금 이 구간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한번 차분하게 지켜봐 보세요. 지금은 칠 일선이 위에 있고 이십일 일선이 아래에 있습니다. 그럼 이십일 일선이 점점 더 위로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칠 일선이 더 위로 뻗어주고 이십일 일선 위로 올라와줘서 칠 일선 꺾이고 이십일 일선 닿을 때 여기서 매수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육십 일선이 명확한 지지라인으로 확정이 되었고 당연히 일봉에서도 백이십 일선이 지지라인으로 명확하게 되겠죠. 그때 롱을 체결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이제부터 올곧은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번 영상을 보신 것처럼 정확하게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꺾이면서 배열을 완성하는 이 시점에서 롱 포지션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평단가는 백십 케이 부근에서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해제하는 거 아니냐, 이미 다 올라가고 나서 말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영상 후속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이 매매기록 채널에 들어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제가 롱을 매수하게 되면은 투명하게 다 말씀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일공 삼백 구간 내려오고 있을 때 체크를 하셔라. 그리고 잡자마자 매수한 평단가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배열 마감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오늘 날짜에서도 실투방과 똑같이 다 브리핑을 드렸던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정배열로 바뀌는 시점부터 큰 상승 사이클이 나와줄 것이다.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칠, 이십일, 육십 정배열로 상승 흐름 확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세가 쭉 나와준 모습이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관점에 대한 복귀이고, 지금 구간 이 백이십일 선에 대한 저항을 깨면서 돌파한 이 시점, 여기서부터 다시 추가적 하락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모든 걸 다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까지 찍는 유튜버는 진짜 제가 유일무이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제하지도 않고 거래 내역 백 퍼센트 다 오픈하면서 라이브 방송에서 저희 전체 거래 내역을 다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영상 시작 전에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구독 취소를 하셔도 좋습니다. 말이 길었습니다. 이제 본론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지금 구간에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면서 요 이백이십사 일선과 삼백육십오 일선을 도달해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얘기를 들으면 와, 그럼 지금부터 한 번 더 쏘는 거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점쟁이한 유튜버가 아니라는 거 아실 겁니다. 이동평균선에 대한 배열 법칙이 여기서도 존재를 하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부터 칠, 이십일, 육십일 선이 정배열로 바뀌면서 상승세가 더 가속화가 되는 자리는 맞습니다. 다만 지금 이 백이십일 선을 뚫어놓고서 아직 종가 마감으로 지지를 해주었는지 안 해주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종가 마감으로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아울러 칠 일선이 지금은 백십일 케이 위치에 있어서 아래에 있지만 얘가 더 위로 올라와 줄 거거든요. 그래서 캔들이 칠 일선에 맞닿아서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 기로입니다. 지금 구간에서 이 백이십일 선을 뚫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의미예요. 왜냐면 지금껏 이 파월빔이 뜨고 나서부터 못 뚫었던 장기 추세의 이평선을 돌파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냐 꺾이냐의 싸움이 될 것인데, 이거에 관련해서는 이 종가 마감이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백십 케이에 들고 있는 롱 포지션은 익절을 안 했고요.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 구간 이백이십사 일선, 삼백육십오 일선, 즉 백십사 케이부터 백십오 케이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을 전량 다 익절할 거예요. 여기 왔을 때 숏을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매수한 이 이동평균선 단기 구간에서는 이 백십사부터 백십오 케이까지만 먹는 게 딱 저의 이동평균선 세팅 값이거든요. 따라서 요 구간까지만 먹을 생각입니다.
이게 매매를 하다 보면 똑같은 이동평균선을 보더라도 어떤 사람은 역배열이니까 하방으로만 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배열로 가는 과정이니까 상방으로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기준이 다른 것일 뿐 백 퍼센트의 투자를 장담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 저는 이 단기 이평선이 칠, 이십일, 육십일 선까지의 정배열로 바뀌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장기 이평선 배열을 뚫으면서 올라갈 거라고 보는 것이고요. 반대로 하락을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역배열이기 때문에 다시 단기 이평선을 뚫으러 내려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관점의 차이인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러한 관점을 실시간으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 구월 달에도 실투방에서 일억 클럽 달성자가 나왔습니다. 일억 클럽 달성자라는 건 뭐냐면요, 저희 레퍼럴로 가입을 하시고 실투방에 입장하고 나서 누적 손익이 플러스 일억이 찍히신 분들이 일억 클럽 달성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따라서 구월 달에도 일억 클럽 달성자가 처음으로 오늘 나와 주었습니다. 앞으로 구월 달에는 얼만큼 더 나올지 현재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칠, 이십일, 육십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고 상승에 대한 관점이 유효하면서 쭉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따라서 백십 케이 롱 포지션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으며 백이십일 선에 대한 이 저항을 종가 마감으로 지켜준다면 위 장기 이평선인 백십사 케이부터 백십오 케이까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고 롱 포지션을 유지할 생각이에요. 따라서 저의 실시간 영상 후속 브리핑은 여기 매매기록 채널에서 계속 다 업로드를 해놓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오셔서 한번 봐보세요. 제가 해지하는 유튜버인지 아니면 모든 거래 내역을 실시간으로 다 보여드리는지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롱 포지션 함께 잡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